네, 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사백사십육 강. 이번에는 자, 도함수 활용의 마지막 내용이고요. 변화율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뭐라고요? 변화율. 자, 어, 여기 이렇게 말이 많이 적혀 있는데요. 어, 꼭 한번 읽어, 읽어보세요. 알겠죠? 됐습니까? 여기를 꼭 좀 읽어보시고요. 선생님이 요 내용을, 어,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인강 듣는 사람은 잠깐 멈추고, 잠깐 멈췄다가 일시정지 눌렀다가, 자, 이 내용을 읽고, 자, 강의를 이어서 들으세요. 자, 우리가요, 미분을 배우고, 자, 미분을 배우는 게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하는 거죠. 에프프라임엑스. 이 도함수를 실제 생활에 적용했을 때 가장 잘 적용되는 게 이 전단원인 속도와 가속도 단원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실제 우리가 이 미분이라고 하는 거를 적용했을 때 아주 잘 들어맞는 놈이 있어요. 뭐냐면요. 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면요, 에프프라임엑스고요. 도함수죠. 유도된, 유도된 함수의 준말이죠. 자, 그걸 도함수 이렇게 얘기하죠. 됐어요? 그런데 뭘 유도하는 거냐? 자, 접선의 기울기이자 순간 변화율을 알아내는, 어떤 특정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을 알아내는 식이야. 그리고 이걸 미분하면 에프 이게 도함수 자가 나오는데, 일단은 이게 중요한 거고요. 잘 봐요. 자, 만약에 우리가 어떤 문제에서 부피식이 나왔어요. 우리는 부피라고 하는 거는 입체도형을 가지고서 장난치잖아요. 그치? 그럼 이거는 삼 차원이야. 그런데 미분의 정의를 생각하면 미분을 하게 되면 삼 차원 입체도형을 미분하면 이 차원으로 다운을 시켜요. 그럼 뭐가 되냐면 부피식을 미분하면 실제로는 넓이식이 돼요. 자, 그리고 이 아저씨를, 자, 생각해봐. 이렇게 돼 있는 입체 도형을요, 어, 칼로요, 그 세로로 슉슉슉슉 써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단면이 나오겠죠? 그치? 무슨 소리 되죠? 우리 사람이, 사람은 입체 도형이지. 그거를 뭐 우리, 어, 씨티 촬영이나 뭐 다른 엠알아이 이런 거 기계에 이게 들어가면요, 사람 몸의 단면이 이렇게 딱 찍혀서 나오는 거야. 됐어요? 자, 이 차원을 미분하면 몇 차원이요? 일 차원이야. 일 차원은 수직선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부피식을 미분하면 넓이식이고, 자, 이렇게 평면으로 돼 있는 오빠를 슉슉슉슉슉 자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선이 나오잖아. 됐어요? 그래서 뭐가 되느냐? 길이식이 됩니다. 됐어요? 그런데 실제 명칭은 부피식을 미분하면 부피 변화율식이 되고요. 넓이식을 미분하면 넓이 변화율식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문제에서 이랬어요. 야, 어떤 도형의 부피 변화율을 구하래.
부피 변화율을 구하래. 자, 넓이 변화율을 구하래. 그러면 우선 과제는 부피 변화율을 구하라 그러면은 먼저 부피식을 구하는 거야. 내가 구할 놈에 부피식을 먼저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 친구를 미분 때리면 뭐가 되느냐? V prime T가 되고요. 이게 부피 변화율식이 되는 거야. 부피 변화를 구하래? 부피식 구하면 돼. 넓이 변화를 구하래? 넓이식부터, 넓이식부터 구하고. 됐어요? 그걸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 넓이 변화율, 변화율 식이 되겠지. 그게 S prime T 이렇게 되겠지. 넓이 변화율식. 그런데 잘 봐요. 부피식과 넓이식은 공통으로 길이식이 나올 거야. 길이에 관련된 어떤 정보가 나올 거야. 그런데 우리는 시간에 따른, 시간에 따른, 시간에 따른 부피와 넓이 변화율을 구할 거거든. 그러면 길이와 시간을 연결해주는 어떤 매개체가 필요하잖아. 그걸 뭐라고 하냐면 매개함수라고 해요. 이 매개함수가 어려운 게 아니거든. 그러면은 결론은 어, 부피 변화율, 넓이 변화율 문제가 나오면요. 자, 부피 변화율 구하라고 하면 부피식, 넓이 변화율은 넓이식. 그래 놓고 매개함수를 하나 구합니다. 됐어요? 그거를 대입해서 미분을 때리려 그러면은 뭐가 또 필요하느냐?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하는 놈이 아주 필요해요. 됐어요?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두 가지 모양이죠. 자, 어떤 x의 n승의 에프엑스가 합성이 된 모양과 y는 f, ax 플러스 b 이렇게 돼 있는 에프엑스에 ax 플러스 b가 들어간 거죠. 자, 이 친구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x의 n승의 원형이 n 덩어리의 엔 마이너스 일이지? 누가 합성됐어요? 에프엑스가 합성됐고 f prime x 해주면 되고요. 이 친구 미분하면 f prime ax 플러스 b 내부가 미분된 a가 나와주겠네. 됐습니까? 요렇게 돼 있는 내용인데요. 자, 실전에서 선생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음. 자, 중요한 문제 네 개가 쫙 나와 있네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다 순간 변화를 구하는 거예요. 일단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졌어. 자, 잔잔한 호수에 돌을 통 던지면 여기에 뻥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돼요? 여기 이렇게 파동이, 파문이 벌, 벌어지죠? 파문이 이렇게. 됐어요? 자, 동심원 모양의 파문이, 동심원이라는 중심이 같은 원들이 생긴, 생겨난다 이거야. 그런데 가장 바깥쪽 파문의 반지름이 매초 얼마? 삼십 센티미터 비율로 커진대. 어? 초당 삼십. 자, 봐. 일 초면 삼십. 그 다음은 이 초면 어떻게 돼? 삼십이 늘어나니까 육십. 삼 초면 구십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근데 문제에서요, 삼 초 후 바깥쪽 파문의 무슨 변화율?
넓이 변화율을 구하래. 자, 우리 자 일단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파이 r 제곱 아니에요? 넓이 변화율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넓이식이 먼저 나와야 된다고. 넓이식이. 그런데 잘 봐요. 얘는 길이고 얘는 시간이잖아. 시간과 길이를 <laughs> 연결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 돌이 처음에 뽕 들어가면 여기는 당연히 반지름이 빵이었겠지. 자, 반지름은 초당 삼십 센티미터씩 늘어난대. 얼마나 쉽니? 이게 시간과 길이를 연결해주는 매개 함수라고 생각하면 돼. 매개 함수. 뭐라고? 매개 함수. 됐어요? 잘 봐. 이거는 길이에 따른 넓이식이 되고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탁 넣으면요. 에스티식이 어떻게 돼요? 삼십의 제곱 구백 티 제곱 파이가 되겠지. 실제로 이렇게 써야죠. 구백 파이 t 제곱. 왜냐면 t에 관한 식으로 바꾼 거잖아. 그치? 됐어요? 자, 이게 넓이식이야. 시간에 따른 넓이식, 반지름에 따른 넓이식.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S prime 삼 구하래잖아. 삼 초 후에 파문의 넓이의 변화율. 그럼 나 뭐 하면 돼? S prime T 구하면 어떻게 돼요? 툭 떨어지는 게 어떻게 돼요? 천팔백 파이 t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뭐야? 시간에 따른 넓이 변화율식. 여기다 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오천사백 파이가 되겠죠. 너희들 이게 초 일 초 간격이 아니고요. 삼, 이 점 구구구구. 자, 이렇게 동심원 모양이 이렇게, 동심원 모양이 이렇게 있었다고 칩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점 구구 초에서 삼 초가 되는 그 찰나에 갑자기 팍 이렇게 벌어진다 이런 얘기야. 됐어요? 됐습니까? 자, 요렇게 푸는 문제. 잘 봐요. 일단은 넓이 변화를 우선 넓이식 구했지? 시간과 길이를 연결해주는 매개 함수를 여기다 넣어서 대입했지? 그래놓고 나 뭐 한 거야? 미분법 때린 거지. 여기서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안 했어. 그냥 간단하게 끝났으니까. 그런데 얘부터는 달라집니다. 자, 우리 요거부터 해줄게요. 자, 구예요. 구는 어떻게 그려요? 중심 단면이 원이 나오게끔 이렇게 또또또또 하면 입체 모양으로 바뀌죠? 됐습니까? 자, 잘 보시면 반지름이 아닐 때 구의 부피식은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 부피는 삼승 라인이야. 자, 잘 봐라. 겉넓이야. 겉넓이는요, 얘 아래간에 미분해봐. 이게 공식이었잖아, 원래. 자, 미분하면 사 파이 알 제곱. 구의 겉넓이, 구의 부피식이죠. 됐어요? 자, 갑시다. 반지름의 길이가 원래 이였어요. 자, 우리 십 밀리미터가 일 센티미터인 건 알죠? 자, 구 모양의 풍선에 공기를 넣으면 반지름이 매초 이 밀리미터씩 커진대요. 공기를 넣기 시작한 후 오 초 후에 반지름의 길이와 풍선의 부피 증가하는 속도, 이게 증가율을 얘기하는 거야. 됐어요? 결국에는 부피 증가율을 한번 구해봐라. 언제? 오 초가 됐을 때.
알겠습니까? 자, 가볼게요. 자, 구의 부피식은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럼 잘 봐요. 반지름은 원래 이 센티미터였대. 이 센티미터였대. 그런데 이 밀리미터씩, 초당 이 밀리미터씩 증가하는데 이 밀리미터는 영 점 이죠. 초당. 일 초 지나면 이 점 이, 이 초 지나면 이 점 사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러면 자, t가 오일 때의 반지름은 어떻게 됩니까? 반지름은 삼이 되죠? 첫 번째 거 찾았어. 반지름의 길이. 여기다 오 넣으면 일 되잖아. 그치? 맞습니까? 그때 속도 구하래. 자, 이 친구를요, 여기다 이렇게 살짝 넣어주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V는 삼분의 사 파이 이 플러스 영 점 이 티에 전체 삼승 되죠? 반지름에 따른 부피식, 시간에 따른 부피식이 나왔죠? 이걸 미분하면, 자, 갑시다. V'은 삼분의 사 파이는 계수, 요 아저씨 뭐예요? 엑스 삼승에 얘가 합성된 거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돼요? 삼 덩어리의 제곱 이 플러스 영 점 이 티, t에 관한 식을 미분하니까 여기 얼마 적히면 되겠어? 영 점 이가 적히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뿅뿅 약분이 될 거고요. 사 파이. 자, 결론은 V prime t에 몇 초일 때? 오 초죠. 시간에 따른 부피니까 여기다 오 넣으면 되겠네. 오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의 제곱 곱하기 십분의 이 이자 오분의 일 하면 되겠네. 그치? 십분의 이고 오분의 일이죠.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오분의 오분의 사, 구, 삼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사 점 구구구 초에서 오 초로 탁 변할 때 이만큼 확 증가한다 이런 얘기야. 됐습니까? 자, 꼭 좀 기억하시고요. 자, 어려운 문제 아니죠? 자, 우리 어, 가보겠습니다. 각 모서리가 어떤 정육면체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뭐 그냥 점에서 출발했나 보지. 그랬는데 각 모서리가 각각 일 센티미터씩 증가를 한대요. 됐어요? 그럼 잘 봐요. 여기가 A, A, A면 이 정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돼요? 부피는 A의 삼승씩이죠. 그런데 이 아저씨가요, 시간당 A가요, 시간당 일 센티미터씩 는대요. 그게 십 센티미터가 될 테니까 T가 십 초일 때 이렇게 되겠지. 어, 이번에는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문제에서 부피 변화율 구하래. 됐어요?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V가 A 삼승인 거랑 T 삼승이랑 똑같겠네. 됐어요? 그럼 이 친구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삼 티 제곱이고요. T랑 A랑 똑같으니까 그냥 바로 집어넣어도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삼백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부피 단위니까 세제곱센치. 위에 시작할 때 센치였어요. 됐어요? 이건 뭐 어이없이 간단한 문제지. 자, 사 번 문제입니다. 지금 학교 내신으로 따지면, 내신으로 따지면 이 번이 가장 유력합니다. 이 번이. 요 문제, 이 번 문제. 그리고요, 별도로 이 사 번 문제는요, 우리 변화율의 대가. 자, 우리 변화율을 상징하는 문제예요. 모든 문제집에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심지어 교과서에 있는 애들도, 어, 애들도 있는데, 자, 문제 풀이를 좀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자 보세요, 선생님이. 여기에 가로등이 있어요. 가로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사람이 가로등 바로 밑에 있으면 그림자 조금 생긴데 걔를 영으로 본 거야. 그런데 키가 일 점 칠 미터인 학생이 높이 오 점 일인 가로등 바로 밑에 매분 팔십 미터, 매분 팔십 미터, 분당, 알겠습니까? 여기서 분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분으로 하면 돼, 알았어? 매분 팔십 미터로 전진한대요. 그럼 너희 생각해봐. 이 친구가 여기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머리 끝을 기준해서 그림자 생기가 이렇게 될 거고, 요만큼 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만큼 전진하면 이렇게 돼서 땅바닥을 연결하면 그림자가 처음에는 요만큼이었다가 그 다음은 이만큼 길어지겠지. 됐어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 잘 봐요. 이게 무슨 도형이에요? 삼각형이죠? 그래서 기억을 하기를. 자, 갑니다. 이렇게 그리면 돼. 자, 가로등의 높이가 오 점 일이래요. 그리고 사람의 키가 일 점 칠이랍니다. 어, 니네 비례식 보이니? 이거 몇 배 하면, 이거 몇 배 하면 이거야? 세 배 하면 되지. 됐어요? 그럼 잘 봐요. 친구는 분당 얼마? 팔십 미터. 팔십 미터 퍼 분이에요. 됐습니까? 팔십 미터 퍼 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다 했어. 자, 이때 요 문제는 조금 외워주면 되는데요. 자, 일단 I가 사람이 움직이는 거를 X로 보고요. 이 긴 거를 Y로 보겠습니다. 기계적으로 외워도 돼요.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사람은 팔십 미터 퍼 분으로 움직여요. 분속으로. 알았어? 그러면은 우리 이 아저씨를 이렇게 잡는 거야. 팔십 티. 이 티는요, 분이에요. 분. 일 분에 팔십 미터 전진하는 거야. 됐습니까? 그럼 잘 봐요. 여기가 Y고 여기가 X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Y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요 길이는. 됐어요? 잘 봐라. 자, 그러면 오 점 일 대 Y죠. 큰 삼각형. 작은 삼각형은 어떻게 돼요? 일 점 칠 대 Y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
동의합니까? 동의해요? 자, 그러면은 비례관계니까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 삼 대 일은 y 대 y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가 성립하잖아. 삼각형 비례식. 그럼 y는 이렇게 넘기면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됩니까? 이 친구 넘기면 이 와이, 이 친구 넘어가면 삼 엑스 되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양변 이로 나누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 친구를 여기다 이렇게 슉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지금 x는 팔십 티였잖아. 그럼 y는 이분의 삼 곱하기 팔십 티가 되니까 뿅뿅 얼마예요? 사십, 사십에 삼이니까 미쳤어요. 사십에 삼 곱하면 백이십 티가 되겠네. 됐어요? 자, 이 말은, 이, 이 말을 해석하는 거야. 잘 봐. 이게 뭐였어? 분당 팔십 미터 간다는 뜻이었지. 그치? 그러면 이 아저씨는 뭐야? 분당 얼마? 백이십 미터 가지. 됐어요? 자, 그렇게 됐을 때 그림자 끝 속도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잘 봐요. y가 얼마 나왔어요? 백이십 티 이렇게 나왔지. 자, 구분합시다. 지금 사람의 속력은 팔십 티였지. 이게 뭐야? 분당 팔십 미터 간다는 뜻이었잖아. y가 상징하는 거랑 y 마이너스 x가 상징하는 거를 요 두 개만 암기를 좀 해주세요. 수능엔 나오지 않아요. 이게 너무 오래된 문제라서 수능에는 안 나오고요. 내신에서 어, 우리 변화율을 인식시켜줄 때 내는 문제예요. 잘 봐요. y는요, 잘 봐라. 애가 움직이는 거랑 그림자가 움직이는 게 합쳐진 게 y야. 됐어요? 이 아저씨를 뭐라고 하냐? 그림자 끝 속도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그림자 끝 속도. y가 얼마였어? 백이십 티였지. 여기서 백이십 티 구했잖아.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되겠어? 아, 그림자 속도는 일 분당 백이십 미터. 와, 엄청 길죠? 그림자 백이십 미터? 음. 어찌되었건. 뭔 소리 됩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요, 분에 백이십 미터예요. 초로 하면 줄어들겠죠? 요거 육십으로 나누면 이십 미터 되겠네. 그치? 어찌되었건 y 마이너스 x 하면 이거에서 이거 빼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사십 미터 per, 음, 실제로는 식으로 사십 티가 될 거고 사십 미터 per 분이지. 그러면 얘의 의미는 뭐냐? 야, y는 뭐라고? 그림자 끝 속도. y 마이너스 x, x는 쳐봐. y 마이너스는 이거잖아. 누구만 얘기하는 거야? 그림자만 얘기하죠. 그러면 그림자 속도를 y 마이너스 x로 기억하면 돼요. 됐습니까? 자, 다시 이 문제 진짜 중요해요. 자, 여기가 가로등 높이, 여기가 사람 키, 자, 어디를 x로라고? 애가 움직이는 그걸 x로 보고 x, y예요. y. 알았어? 그럼 여긴 자동으로 y 마이너스 x 되지. 이게 사람이 움직이는 속도, 이거는 그림자 끝 속도. 그림자 끝. 그림자 끝 속도는 사람 속도 플러스 그림자 속도가 합쳐진 거. 그럼 y 마이너스 x는 뭐라고? 순수한 그림자 속도를 얘기하더라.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변화율이었어요. 자, 지금 이 교재, 지금 이 강의에서요, 사 번 문제와 아까 전에 얘기한 이 번 문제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휴쌤입니다.